제목, 스스로 시련을 부르는 이유들에 대해. 이찬석 지음. 세상의 많은 시련은 그냥 다가오지 않고 스스로 부른다는 사실을 공감하는 시간여행이 되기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자신의 능력보다 큰 뜻을 펼치려고 할 때, 오늘 해야 할 일을 습관처럼 내일에 넘겨줄 때, 일도 시작하기 전에 할 수 없다고 미리 단정지어 버릴 때, 기회 앞에서 나서지 않고 망설일 때, 도전을 기피하고 편함을 선택할 때, 희망의 가치를 물질에만 한정지을 때, 과정의 가치를 모르고 결과에만 가치를 두고 살 때, 노력보다 큰 결실을 얻으려 할 때, 시대의 변화는 요구하면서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때, 타인 존중이 아닌 타인 의존의 관계망을 형성하고자 할 때, 자신을 돌아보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지 않을 때, 자신에게 벗해 있는 사람들의 행복에 대해 무관심할 때, 미리 도망칠 퇴로를 만들어 놓고 이를 도모할 때, 자신의 운명이 노력보다 운에 의해 달라진다는 확신을 버리지 않고 살아갈 때, 오늘의 단점을 버리지 못하고 내일 다시 마주할 때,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희생을 강요할 때, 성공이 자신의 설계로만 가능하다고 믿을 때, 집단의 역량 강화와 연대의 힘을 경시할 때, 걸어가서는 안 되는 길을 고집으로 걸어가려 할 때, 나태와 안일을 필요한 휴식이라고 오인할 때, 자신의 변화 없이 더 나아지는 미래를 꿈꿀 때, 사람을 많이 아는 것을 성공의 조건이라고 믿고서 자신의 경쟁력은 갈고 닦지 않을 때, 자신을 진실로 아끼고 충고해주는 사람을 분별하는 능력을 잃어버릴 때, 성공이 자신의 노력으로만 되는 것이라는 착각 속에 빠지게 될 때, 성공을 외형적인 팽창과 규모로 인식할 때, 인생을 연습처럼 살려고 할 때, 변화를 추구하지 않고 생각을 정형화시킬 때, 노력하지는 않고 미래는 나아질 거라는 감성적인 기대로 미래 앞에 서려고 할 때, 타인의 노고에 대해 칭찬하고 감사하는 마음 쓰는 일에 인색할 때, 생각의 채널을 넓히려는 시도를 하지 않을 때, 무엇이 소중한가에 대해 가치 규정의 순서를 합리적으로 정리를 하지 않을 때, 오늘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다가오는 미래의 시간에 대해서만 토론을 즐겨 할 때, 다양성을 존중한다는 빌미 삼아 자기의 주관을 명확하게 정립하지 않을 때, 세상에 이룰 수 있는 꿈보다 이루지 못할 일들이 많다라고 생각할 때, 이상을 위해서 현실을 가벼이 여기며 살아갈 때, 마땅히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경시하고 무책임한 태도를 고집할 때, 다음 기회에 또 올리겠습니다. 이찬석 지음.